바람이 얼굴을 스치고 진흙 속으로 두 바퀴가 달리고 강의 흐름 따라 길을 벗어나.
잠깐, 신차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왜?
V가드가 있으니까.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
디스플레이는?
그것도 V가드지.
V가드?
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
도대체 V가드가 뭐야?
궁금하면 검색해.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V가드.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V가드.
캠핑장엔 불빛이 춤추고 별들은 밤하늘에 식탁을 깔고 도시의 소음은 이제 잊혔어.
안녕하세요, 뉴욕맘모스입니다. 오늘도 저의 상상력과 자동차에 대한 열정을 가득 담은 상상 렌더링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최근 공개했던 기아 타스만 오프로더 SUV 상상도에 정말 많은 분들이 뜨거운 관심을 보여주셨는데요. 그에 힘입어 오늘은 더욱 강렬한 존재감을 자랑하는 타스만 오프로더 SUV WKNDR 에디션을 상상 렌더링으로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사실 이 상상 프로젝트는 단순한 렌더링에서 출발했지만 이 과정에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바로 정통 오프로더 SUV 시장의 성장 가능성이 국내는 물론 글로벌 시장에서도 점점 현실이 되어가고 있다는 점이죠. 모하비의 뒤를 이을 오프로더 SUV의 필요성, 그리고 소비자들이 원하는 진짜 오프로드 감성의 실현, 그 해답을 저는 오늘의 이 WKNDR 컨셉에서 찾고자 했습니다.
버려 힘찬 바퀴와 함께 달려 여긴 우리의 무대야. 강을 건너
먼저 전면부부터 보시죠. 군용차를 연상시키는 투박하고 강인한 마스크 디자인이 시선을 압도합니다. 블랙 아머 스타일의 그릴 중앙에는 대담하게 각인된 타스만 레터링, 그리고 좌우에 배치된 세로형 LED 램프와 star map signature DRL은 기존 픽업 트럭과는 차별화된 강인한 인상을 남깁니다. Front와 rear 범퍼는 탈착이 가능한 모듈형 구조로 설계되어 견인고리, plate house, skid plate 등 실전에서 필요한 가능성이 충실히 반영되어 있습니다. 양측 범퍼 parts를 제거하면 타이어 inch up이 가능한 여유 공간이 확보되어 튜닝 유저들에게도 큰 메리트를 줄 수 있는 설계입니다. 측면은 마치 toolbox를 떠올리게 하는 각진 window 라인과 독립적으로 돌출된 wheelhouse 구조가 특징입니다. 이는 단순한 디자인 요소를 넘어 차체 강성과 오프로드 성능을 시각적으로 표현한 포인트입니다. 대형 머드 타이어, 투박한 휠, 그리고 roof rack이 어우러지면서 이 차량은 단순한 주말용 SUV가 아닌 주말을 정복하는 SUV라는 메시지를 분명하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번 WKNDR 컨셉은 기아의 디자인 철학인 Opposite United, 즉 상반된 개념의 조화를 시각적으로 구현한 사례이기도 합니다. 도시적 감성과 자연 친화적 감성, 디지털 라이트와 클래식 휠, 첨단과 투박함의 공존, 이 모든 요소가 조화롭게 담겨있는 이 디자인은 기아 SUV 디자인의 미래 방향성을 암시합니다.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는 포드 브롱코, 랜드크루저 250, 허머 EV처럼 레트로 감성과 첨단 기술이 결합된 SUV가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타스만 역시 기아만의 방식으로 이 트렌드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방식 중 하나가 바로 이 WKNDR 에디션입니다. 이 상상 렌더링은 전동화 powertrain을 기반으로 기획되었습니다. 도심에서는 조용하고 효율적인 전기차 혹은 하이브리드 powertrain, 오프로드에서는 강력한 토크로 험지를 주파할 수 있는 성능, 이러한 setup이야말로 미래 오프로드 SUV가 갖춰야 할 기준이 아닐까요? WKNDR라는 이름은 단순한 trim명이 아닙니다. 하나의 라이프스타일을 대변하는 키워드입니다. 이 차는 이동수단을 넘어 개인의 취향과 삶을 표현하는 도구로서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뉴트로 감성, 하드코어한 성능, 실용과 감성을 모두 만족시키는 SUV. 바로 이 상상 속 위켄더가 그 해답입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께 타스만 전용 칼럼식 기어 액세서리를 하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메이튼사의 칼럼식 기어 몰딩입니다. 타스만 픽업을 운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실 겁니다. 기어 조작 시 손목이 과하게 꺾이는 불편함, 특히 주차 시 반복되는 변속 과정에서 불편함이 더욱 커지죠. 스마트폰 사용, 마우스 작업 등으로 손목 부담이 커지는 요즘, 메이튼은 소비자의 행동을 분석해 손목 꺾임을 최소화하는 칼럼식 기어 전용 몰딩을 개발했습니다. 장착 시 손정 느낌의 자연스러움, 회전 토크 원리를 적용해 손목에 무리 없이 기어 조작 가능, 현재 5,800원 이벤트가 진행 중이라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면 어떻게 달라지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타스만 칼럼식 기어 변속 시 손목이 많이 꺾여서 불편함이 많으셨죠? 메이튼 칼럼식 기어는 장착 전후 이질감이 크게 없고 무엇보다 돌림 힘 원리를 이용한 제품이라 사용 시 손목 꺾임이 없이 정말 편안합니다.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아 타스만 오프로드 SUV WKNDR 에디션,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비록 이 차는 아직 현실에 존재하지 않지만 이런 상상을 함께 나누는 지금 이 순간이 미래 자동차 문화의 한 조각이 되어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차 진짜 나오면 나 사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드셨다면 우리는 이미 같은 꿈을 꾸고 있는 겁니다. 오늘도 뉴욕맘모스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달려, 여긴 우리의 무대야. 캠핑장엔 불빛이 춤추고 별들은 밤하늘에 식탁을 깔고 도시의 소음은 이제 잊었어. 자연 속 여유로운 모든 걸 안았어. 오프로드의 길로 뛰어 도시를 뒤로 다 버려. 힘찬 바퀴와 함께 달려. 여긴 우리의 무대야. 강을 건너 고개를 넘고 태양 아래 땀 흘리면서 다이내믹한 순간을 잡아. 숨이 차도 여긴 멈출 수 없어. 오프로드의 길로 뛰어 도시를 뒤로 다 버려. 힘찬 바퀴와 함께 달려. 여긴 우리의 무대야.